일월 이십일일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과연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말씀을 통해 참된 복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첫째, 천국을 얻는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를 복이 있다고 선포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단순히 지갑이 아니더라도 가난을 복되다 하기는 어색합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선포하는 이유는 천국이 그들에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나라가 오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얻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이라 할 것입니다. 둘째, 천국을 사모하는 자입니다. 천국을 얻는 자가 복이 있다 했는데 누가 천국을 얻을 수 있을까요? 본문은 우리를 향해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도록 권면합니다. 현재의 삶이 전부는 아닙니다. 주어진 현실을 감사로 받는 것이 지혜이지만 우리에게 임하는 아름다운 나라를 사모하는 것은 성도에게 주어진 특별한 지혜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천국이 임하기를 사모하고 이를 위해 기도해야겠습니다. 셋째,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천국을 실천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은 긍휼의 나라요, 화평의 나라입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그 나라를 실천하고 그 나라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에게 그 이름도 아름다운 천국이 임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아름다운 천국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